이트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보도록 할 거냐면요. 오늘은 이쓰님과 함께 마크 야생 잘 안 올렸죠? 네, 그래서 마크 야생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뒤에 뭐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제가 그냥 야생만 하면 그냥 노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음식 먹기 챌린지. 야생에서 모든 음식만 먹으면 그냥 끝납니다. 그냥 먹방 야생 챌린지죠. 한번 먹방 야생 챌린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먹은 음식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저장이 돼서 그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그 음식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음식을 저기다가 넣으면 됩니다. 그냥 먹고 넣어야 돼요. 그냥 넣는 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음식 먹기 챌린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가볼게요. 일단 지금 어차피 야생이라서 여기 있는 건 캐면 안 됩니다. 그리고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배고픔이 다 됐기 때문에 거미는 먹을 수 있. 거미는 맛있어! 거미는 꿀맛이야! 네, 거미눈 한 개. 거미눈 너무 꿀맛이야. 오케이, 거미눈.
돼요. 오늘 다섯 번 열렸다. 이거 다 열어야지.
네, 일단 거미눈 먹었고요. 이제 모든 음식 먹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있는 모든 음식 다 먹어야 됩니다. 있는 생고기라도 다 먹어서 하나? 오, 생고기 정말 꿀맛. 김치 같죠, 아주? 김치, 김치. 아, 그리고 이쓰님 인사 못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한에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김치 꿀맛.
여기 허기가 걸려있네요. 허기가.
김치 너무 꿀맛. 잠깐만요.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야 <coughs> 배고픔이 빨리 달기 때문에.
아, 배고프 빨리 달아요?
생고기도 먹고.
응? 아, 저는 먹을 거 하나도 없어요.
생고기 꿀맛. 그리고 먹으신 거는 다 이쪽 안에다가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안 넣으시면 안 돼요. 먹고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야생고기 먹게요.
그래서 한 개 한 개 넣어주시고요. 자, 몇 개 넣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오늘 먹방 야생에서 해볼 거는 일단 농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coughs> 연어? 연어도 좋지. 연어도 먹어야지. 모든 걸 먹어야 돼요. 여기선 일단.
모든 걸 먹어야 되니까 일단 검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캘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먹고
어휴, 맞추기가. 야, 연어야, 저기요? 연어씨?
나눠서 먹어야 돼요.
잘 걸렸다. 잘 가라, 연어. 잘 가라, 연어. 너를 곡괭이로 살을 발라주지. 잘 가라, 연어야. 아니, 연어야? 저기요? 저기요? 연어? 연어 잡아라. 오케이, 연어 얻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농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씨앗을 구해야 돼요. 근데 씨앗은 어디 나온다? 그냥 파다 보면 나온다.
저는 일단 검을 만들 거예요.
오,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그냥 막막 해봐 보면 나옵니다. 그냥 아주 막막 해다 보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마구마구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나와라!
먹으면 뭐 하시는데요?
나와라. 오케이, 3개. 아니, 이거 밀농장 만드는 게 오늘 미션이에요. 밀농장을 만들어야 야생하기가 편합니다.
저는 일단
그리고 모든 걸 먹어야 돼서 빵도 만들어야 되고.
저는 돌이라도 캐야겠다, 돌.
아니, 돌을 왜 캐요? 그것도 캐세요, 씨앗.
네.
씨앗 계속 구하고 계세요.
저는 검을 만들려고요.
아, 그러면 이쓰님이 광질해주세요. 야생에선 광질이 필수입니다. 저번 편에 광질했다가 철이 하나도 안 나와서 정말 망했었죠. 이쓰님이 광질을 네, 그거 많이 많이 캐시고요.
철이 나왔어요.
제가 풀떼기 다 싹쓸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잠깐만요.
와, 풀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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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떼기.
저 나간 다음에
7개, 풀떼기. 풀떼기 7개. 풀떼기 한 10개 정도. 오, 사탕수수 농장도 만들어야 됩니다.
왜요?
사탕수수는 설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케이크도 어차피 먹어야 돼서. 아, 그리고 제가 이게 길어질 이유가 그 코라스 열매라고 먹으면 순간이동이 되는 그런 열매를 제가 먹어야 돼요.
맞아요.
근데 그 열매가 엔더시티에 있어서 결국 엔더시티에 가야 된다. 그래서 엔더 드래곤 잡아야 한다. 오케이, 알겠습니까?
네네네.
네, 어쨌든 엔더 드래곤 잡아야 한다. 먹을 수 있는 건 다 입에다가 다 넣어야 돼요, 일단.
맞아요. 먹을 수 있는 건 다 넣어야 돼요. 제가 강지를
아, 그럼 황금 당근도 먹어야 되네요. 정말 정말 고생. 그리고 모든 물약도 다 포함입니다. 와, 진짜 엄청 고생하겠는데요. 일단 이 먹방 시즌이 끝날 때까지 이 먹방 야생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철 많다, 철 많다.
오케이. 여기 동물 발견했습니다. 좌표
철곡갱이를 만들어요?
65.
네.
네, 좌표 65.
철곡갱이를 만들어요? 철검을 만들어요?
배고파. 철 곡괭이죠. 검을 왜 만듭니까?
검을 만들어서 좀 돼지 같은 거 잡아서 뭐 하죠?
아닙니다. 그냥 손으로 잡아도 됩니다. 10개 됐다. 씨앗. 그리고 제가 저기까지 언덕 위에다가 지어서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언덕 위까지 가는 그거 길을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로.
잠깐만요. 저 나무 좀 조금만.
아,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게 저기 농장을 지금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저기까지 동물 데리고 오는 게 쉬울까?
돼지고기 먹었습니까?
네.
됐다. 나도 먹어야겠다. 배고픔이 너무
네, 이거 캐주시고요.
저희는
일단 여기다가 길을 만들게요. 일단 소 같은 애들 데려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나무는 좀 아까우니까 돌로 해서, 돌로 열심히 오늘도
아, 근데 있잖아요. 좀 석탄 캘 게 없는데, 석탄으로. 뭐 석탄 같은 거 필요한데 석탄 있어요?
네, 석탄 없어요.
없어요?
네, 혼자 잘 올라오세요. 네, 여기 열심히.
그럼 제가 차라리 나무를 캐야겠다.
아, 목탄. 목탄으로도 횃불 만들 수 있나요?
몰라요, 저는. 아, 나 목탄 만들어야겠다, 차라리.
열심히, 열심히. 아이고야. 아, 돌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저 산 깎아야겠다, 저 산. 저 산 깎아야겠어. 우와, 저기 석탄 있어요.
석탄이요? 저 필요 없어요. 목탄 할 거거든요.
아니, 목탄, 네? 횃불은요?
이렇게
횃불 목탄으로 안 돼요.
아, 저 목탄, 아니, 구우게요, 저는. 철을.
뭘? 아, 철을요?
구우게.
아, 그냥 나무로 구우면 되잖아요.
아니, 나무는 한 개밖에, 아, 두 개밖에 없어서.
아, 횃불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거 많이 캘게요.
차라리 목탄만. 오케이, 목탄 진짜 세주, 세주?
아, 목탄이 세다고요?
네, 락토는 목탄은 굽기가, 아, 비 오네? 아, 진짜.
아, 비 오면 약간, 아니, 일단,
아니, 익스프만 좀 잡아야겠다. 아삭아삭아삭.
저희가, 아, 또 뭘 먹어야 되지?
아삭아삭.
오늘은 일단 농사를 지어서 빵을 먹자. 빵을 먹자. 빵을 먹읍시다. 우와, 비 오네요. 돌이 4개밖에 안 캤네? 아, 돌 64개가 더 있었네요? 어, 뭐야. 뭐야.
일단 저는 뭐 좀 더.
뭐지? 드라운드인가, 설마? 오, 무섭다. 드라운드. 뭔가 날 때렸는데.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철 곡괭이 만들게요.
아, 네, 철곡 만들고 그냥 광질만 쫙쫙 해주세요. 아, 철은 일단 아낍시다.
아, 철 지금 4개 있어요, 저는.
네, 일단 아껴요, 그러면.
아, 5개요, 5개. 그럼 철곡 안 만들게요.
네, 일단 아껴주세요. 제가 이렇게 왜 계단식으로 쌓냐? 아, 이게 그 소를 데리고 와야 되거든요.
왜요?
아, 그 농장 만들어야 돼서 저희 집에 농장,
거기가 어디예요?
닭농장도 만들어야 되고, 참.
아, 저기.
일단 먹을 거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 올라가기 쉽게 계단식으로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갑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손은 그냥 떨어지면, 물에다가 떨어지면 되지 않나요?
아니요. 일단 농장을 이렇게 해서 올라오기 쉽게. 정말 고생했잖아요, 올라올 때 이제.
에이, 모든 음식 먹기야?
아, 근데 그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뭐?
그 뭐냐. 깜빡했네요. 기억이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아이, 뭐야.
죄송.
말할 거면 빨리 말하니.
네, 일단 이쪽을 다 길을 이어야 되거든요. 침대를 일단 만들어야 돼서 침대가 일단 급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카트라이더 알림 왔습니다. 카트라이더 영상도 곧 찍어야 돼서 죄송합니다. 카트라이더 님도 찍어야 됩니다. 아, 저기를 다 이렇게 계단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지금 밤이라서 어쨌든 자야 되거든요. 아, 일단 작업대.
아, 저기 좀 구워야겠다.
작업대에서 계단, 계단, 계단.
아, 저기 화로를 안 갖고 왔어.
아, 그리고 지금 양 잡아서 침대 좀 구해주세요.
네.
오늘은 와, drowned! 비켜라, drowned.
아, 나를 돌을
잡아, 잡아, 잡아. <laughs> 네, 일단 이것까지 쌓아보도록 참나무. 참나무!
야, 좀비가 있어.
좀비요? 아! 아니, 아, drowned 천국이야. 저기요? 아, 저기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좀비 형님? 아, 형님. 제가 존경했습니다. 저리 가! 내가 좀비를 존경하다니 뭔 소리야.
야, 저리 가세요.
아, 역시 침대 구해주세요. 침대. 침대. 침대가 먼저야, 침대.
저기.
아, 좀비 올라온다. 와, 좀비. 얘 떨어지면 망한다. 지금 피 한 칸이다. 아, 어려움이라서 피 엄청나게 빨리 다네요. 빨리, 빨리 쌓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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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우와, 뭐야? 누구야? 뒤치기 했어, 누가? 좀비가 이 계단을 타다니.
야! 질것 같아서.
야, 좀비 비켜라. 너 나랑 상대하자.
아니, 계단이 안 돼. 야!
쭈어, 내가 구한다. 어디 갔어?
몰라.
야, 지금 난리야! 저기요!
일단 검을 만들게요, 제가.
아니, 뭔 소리야. 철검 만들지 마세요. 돌검.
돌검이요?
아, drowned 수영 너무 잘해. 도망가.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살려주세요.
돌검을 제가 만들겠습니다. 돌검, 돌검.
살려주세요, 드라운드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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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 여기 스켈레톤도 있어. 스켈레톤 천국. 일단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오.
돌검을 제가 만들었어요. 찌찌, 찌찌, 찌찌.
네, 일단 여기까지 올라올 기세인데 제가? 오. 와, 저도 와, 이쓰님 영웅 같았어요 방금. 완전 영웅 느낌?
일단 잠깐만. 이쪽까지 이어보도록.
숨이 막혀가지고. 근데 거미가 뒤에 따라오고 있거든요.
아, 거미는 잡아주세요.
잠깐만요, 저는
거미는 실도 어차피 제가 이게 야생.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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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아, 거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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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고요.
실내왔어요, 아까.
맞아요.
네, 저는 배고프니까 좀 일단 집에 들어갈게요.
네. 저 이쪽 다 이을게요.
네, 그럼 제가 집 문을 닫아놔야겠어. 너무.
자, 이쪽.
좀비가 눈앞에.
아니, 침대를 만드세요. 지금 난이도 어려움이라서 좀비 천국이라니까요.
좀비가 문을 깨고 있어.
네?
문을 열었어요. 으악. 야, 좀비가 문을 깨려고 했어요.
야! 뭐야. 아, 크리펑!
우와.
크리펑이야. Creeper가 펑 터졌어.
오케이, 가죽. 오케이.
죄송합니다.
오케이. 가시랑 폭발방어가 붙어있는 좀비를 잡아가지고.
네? 그런 걸 어디서 또 구웠어요? 일단 그건 우리 집 보물로 놔두죠.
그래서 뭐 눌러요? 그냥 제가 문을 닫아놓으면
네, 빨리 들어오십시오. 아우, 너무, 너무 몬스터 천국이야.
다행이다. 야, 문을 통과해서 때렸는데?
휴 다행이라고요? 지금.
아니, 문을 통과해서 때렸어요, 거미가.
아, Skeleton, skeleton headshot, skeleton headshot, skeleton headshot, skeleton headshot, skeleton headshot, skeleton 저리가!
완전 무서워. 저는
살려줘! 살려!
아니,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밖에서 무슨 싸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밤은 버텨야 됩니다. 전쟁이다! <laughs> 전쟁이다!
알겠어요. 하지 마세요.
<laughs> 여긴 내 집이다. 이제 여긴 내 집이다. 죄송합니다.
문을 닫아놔야겠어. 애들이 쉽게 들어오니까 일단 흙으로 집 앞을 막아야겠어.
아니, 계단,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난 또 누가 때린 줄? 여기를 이렇게
집 앞을 좀 흙으로 막아놓을게요.
아니, 흙으로 막지 마세요. 너무 더러워요. 일단 제가 지금, 농장 만들 건데 농장 만들 건 안 하고 지금 밤 한 번 돼가지고 지금 아주.
내 물건으로 제가
네, 일단 올라갑시다.
아, 진짜. 저 형아, 좀비 줄 알았네.
오케이.
일단 제가 밤에 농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이요?
주변에 물이 있어야 되는데요.
아, 무한물 내가 만들까요?
아니요? 어쨌든 양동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양동이 만들까?
양동이 만드세요. 흙을 그 철을 낭비해서.
양동이요?
캐고.
만들어도 돼요, 진짜?
네. 네, 뭐 철 망해도 다음.
아, 누가 계속 때려. 아, 지금.
<laughs> 으아!
나 정말, 정말, 정말.
이스님은 역시 사악해. 일단 여기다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동이 만들어요?
네, 만들어요. 왜 자꾸 물어보세요?
만들었어요.
지금 자원 낭비할까봐 그러는 거죠.
아이, 양동이 만들었어. 이걸로, 이거 무한물 해요?
무한물이요?
네.
네, 물 퍼오세요. 아니, 밤 때문에 지금 우리 집 주변에 횃불을 설치해야겠다. 그럼 몬스터가 많이 안 소환되거든요.
그래요?
뭔가 몰랐다는 듯이.
몰라. 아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일단 횃불을
무한물을 언제 여기다가 그냥 해주세요. 여기다 설치해놔야지.
횃불. 우리 집 주변에 횃불을 다 설치해 놓습니다.
그래서 정리, 정.
우리 집 주변에도.
양동이 또 갔다 와야 돼.
아, 한 개가 더 가져오세요.
지금 너무
어두운 데 몬스터가 스폰되기 때문에 횃불 이렇게 집 주변에 많이 설치해 놓고 여기다가 제가 만들 겁니다.
뭐를요?
농장을요.
아니요. 무한물을 만들었습니다.
아, 나무 있어요?
네? 나무요?
네.
몰라요. 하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네, 나무 좀 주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저 나무 없어요.
에? 그럼 아니?
나무 막대기만 있어요.
다시 캐와야 됩니다. 저런 지옥 속으로. 네, 오늘은 그래서 어쨌든 지금 밀농장을 못 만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가 방금 먹은 이 거미는 넣어주시고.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고생을 했네요. 네, 밀농장을 만들기로 했는데 밀농장도 못 만들고 아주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먹방 야생 1일차 해봤는데요. 먹방 야생 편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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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